어, 근데 딜은 아니 그 도약강타에 죽는 거 같냐 왜? 아니 알에프에 죽는데? 아, 이 장면, 아, 근데 좋네요. 자, 다음은 우리 광신주의 정화의 불길 빌드네요. 요거 한번 봐보죠. 설명 한번 볼게요. 어, 이 텍스트로 준비해 주셨네요. 자, 인퀴지터 정화의 불길 광신주의 self-casting build. 어, 장점 및 단점. 아, 정말 싸다. 어, 시즌 일주일 가격 기준으로 일 divine 미만으로 십육 티어 보스까지 오 초 컷 가능. 주문 빌드임에도 two shot 같은 손맛을 느낄 수 있다. 어, 정말 끊임없는 움직임이 생존과 딜의 관-, 관건. 영상 속 세팅하는데 십이 divine이 들었다고 하네요. 단점. 싼 가격만큼 손이 바쁘다. 초 버튼은 기본이고 극딜 시에 사 초 안에 플라스크 제외하고 다섯 번의 버튼을 눌러야 한다. 아, 버튼을 좀 많이 써야 되는군요. 광신주의 버프가 생기면서 열광, 바알가속, 저주, 구형번개, 정화의 불길까지 써야 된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 단계 빌드업으로 가게 되면 one 버튼이 가능해진다. 두 번째까지 넘어가면 광신주의 버프의 특성상 도약강타가 강요되며 광신주의 버프 상황을 항시 체크해야 된다. 또 인내의 마나 플라스크를 반드시 수시로 눌러줘야 된다는 단점이 있다고 하네요. 방어 기제가 없다고요? 아, 생명력 재생이 높다. 비껴내기도 있고. 빌드 소개. 앤드류님이 올리신 거를 보고서 연구해서 세팅을 만들었다고 하시네요. 예. 어, 즉 빌드의 뼈대와 구성은 앤드류님의 것이고, 어, 이후 스킬 군주월 망령 선정 등은 제가 고민해서 사용 중이라고 하네요. 그래서 어쨌든 매핑은 별 사, 별 세 개, 어, 그리고 보스딜은 별 네 개. 불가능한 맵, 원소반사 재생불가, 절대 불가 한다고 하시네요. 엔드보스 킬은 어려워 보이나 컨트롤로 생존이 어려워 보인다. 야, 빌드 메커니즘, 인퀴지터 전직의 열의의 도구를 통해 광신주의 버프를 얻게 됩니다. 자, 열의의 도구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한번 같이 볼까요? 저게 도대체 뭔데? 이렇게 하시는 분이 계실 수 있으니까. 최대 광신 충전에 도달 시 사 초 동안 광신주의 획득. 어, 지난 일 초 동안 공격한 경우 광신 충전을 획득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공격을 하면 광신 충전이 생기고 이 광신 충전을 쌓으면 광신주의를 얻는 거예요. 그래서 광신주의는 직접 시전하는 주문의 시전 속도를 칠십오 퍼센트 증폭시키고 소모량을 칠십오 퍼센트 감소시키면서 효과 범위를 증가시키는 버프인 거죠. 자, 더 이어서 보죠. 그래서 아무리 귀찮지만 워낙 강력하기 때문에 이걸 쓴다고 하는 거고요. 그다음 신성한 축복보조를 연결한 열광 이십육 렙이 마나 소모를 엄청나게 요구하는데 이 버프, 광신주의 버프를 통해서 신성한 축복보조까지도 쓸 수 있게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인퀴지터 특성상 신성화 지대는 몬스터의 받는 피해 증가와 생, 캐릭터의 생명력 재생을 줍니다. 어, 볼의 시각이란 유니크를 통해서 강화하고 부족한 생명력과 초당 생명력 재생까지 쉽게 올려준다고 합니다. 스타터 기준으로도 정의의 화염을 키고 다녀도 될 정도로 회복력이 높다고 하네요. 자, 딜 부족한 거는 시전 속도가 높기 때문에 해결이 되고, 검은 지팡이를 이용해서 환영을 소-, 소환해서 물리 피해를 가져오고 비통의 고리의 재전령 버프 효과와 순수의 전령 버프를 통해서 딜을 올린다고 하네요. 그다음 군단의 행진을 통해서 오라젬 레벨도 가져가고 열광이랑 이제 회복 토템까지 가져가서 생명력 재생을 더 챙겨간다. 근데 나는 이 불편한 만큼 굉장히 강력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가보죠. 광신주의 채워주고 <laughs> 광신주의 떴죠? 사 초 동안 광신주의 활용해서 딜을 넣고 광신주의 다시 채워주고 딜을 하는 모습입니다. 광신 충전 지금 세 개예요. 됐다. 찼다. 어 근데 딜은 아니 그 도약강타에 죽는 거 같냐 왜? 아니 알에프에 죽는데? 아니 이거 알에프랑 제절 그 순수의 전령이 잡는데? <laughs> 아니 이게 왜냐면 이게 광신주의 난 근데 지금 아이디어가 좀 떠오르거든요 저는. 근데 딜은 딜은 개센데? 깡총깡총 좀 재밌을 것 같기도 하고. 광신충전 세 개 만들어 놓고 다시 들어가는 모습이죠. 그래서 광신주의 터트리고 이제 딜을 하겠다. 어 딜은 좋네요. 들어가는 거는. 와 이게 근데 이분도 아직 콤보가 안 익숙하네. 이게 광신주의 들어갔을 때 딜이 엄청난데 <laughs> 본인도 죄송한데 본인도 약간 보면은 광신주의 터졌을 때 보시면은 여기서 지금 딜 보이세요? 근데 근데 그 본인도 보면은 여기서 지금 광신 광신 충전 세 개 상태로 계속 딜하고 있거든요. 광신주의 터진 줄 알고 지금 이게 딜 로스? 그래서 이게 본인도 좀 헷갈려 하시긴 하는데 딜은 진짜 어마어마하긴 하네요. 이 이론대로 뽑기만 하면. 네.
아니. <laughs> 아, 이게 왜냐면 평소대로 하시면 되는데 영상에서 최적으로 보여주고 싶으신 거야. 그 욕심이 나셔서 그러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와, 딜은 뭐 워낙 좋네요. 뭔가 약간 그 손오공 느낌이다. 에너지파 쏘는. 아, 까비까비. 이게 지금 영상각 잡으려고 좀 더 이렇게 꼬이신 것 같아 보니까. 열광 쓰고. 아, 이 장면. 아, 근데 좋네요. 왜냐면 이게 진짜 솔직한 거잖아. 예, 개구라 힘내. 자, 좋네요. 어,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좋았고, 우리 광, 인퀴지터 정화의 불길 광신주의 셀프 캐스팅 빌드였습니다. 아, 감사합니다.